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하늘에 이렇게 보시면은 구름도 한 점도 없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옥상에 지금 올라왔는데요. 요번에 이제 데리고 온 아이들 인천 다육에서 또 데려왔죠. 분갈이 영상 겸 언박싱도 같이 동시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와 언박싱 같이 동시에 진행하는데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 식재주 라인은 줄라이나라는 아이인데 제가 뿌리를 털면서 군생이었는데 군생이 또 이렇게 떨어졌답니다. 이렇게 떨어져 버렸는데요. 이 아이를 롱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라이나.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수영도 멋졌는데 제가 이거를 여기서 떨어뜨려 먹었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하나 먼저 심고 그 이제 나머지 작은 아이를 이렇게 어떻게 해서 잘 이렇게 한 몸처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은 롱분인데 여기다가 심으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요거는 이제 인천 다육에서 그 판매가 7,000원인데 수제분이에요. 7,000원인데 77에 49, 4,900원에 구입을 했는데 4,900원씩 3개를 구입해 왔어요. 그렇게 해서 먼저 깔망을 깔아주고요. 깔망을 먼저 깔아주고요. 살짝 복토를 조금 농분이니까 조금 넉넉하게 해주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살짝만 중간 마사를 넣고 거기에 이제 배수층으로 펄라이트를 좀 넣어 줄 거예요. 이 펄라이트는 제가 요번에 구매를 엄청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가루가 나오질 않아요. 어떤 펄라이트는 막 쪼개지고 부서지고 해가지고 가루가 엄청 떨어지는데 이거는 가루도 나오지도 않고 입자도 아주 단단하니 조금 이쪽으로 심어줄까요? 이쪽으로 할까요? 수형을 처음에 이렇게 잘 잡아가지고 이 상태로 해서 심어주도록 할게요. 약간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 이 아이를 먼저 고정을 시킨 다음에 조금만 깊이 넣어줄게요. 왜냐면은 건들건들하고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고정력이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꼬부라지는 곳까지 핀셋이 이거를 쑥 집어넣어가지고 저기 앞쪽이니까 이렇게 해서 보이시나요? 이렇게 잡고, 이번에 상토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이들한테 뭐 그닥 해는 없는데 그래가지고 좀 여간 불편한 게 아니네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심어주는 게 좋을까? 이쪽이 앞쪽이니까 이렇게 해서 심어주도록 할게요. 조금 많이 집어넣고, 이런 수형을 제가 처음 심어보는데 예전에 교회 꽃꽂이를 해봤기 때문에 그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조금 마음대로 되진 않네요. 조금만, 워낙 농한 분이니까 조금만 다져줄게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만 하고 좀 복토를 할게요. 복토할 공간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뿌리가 조금 나왔는데 이 부분 이렇게 잠그도록 하고, 복토는 이거 붉은색 화산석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제가 하는 방법을 옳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는 일기니까, 다육 일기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 중에서 이제 좋은 거를 제 걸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데, 제 걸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거고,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냥 보는 걸로만 만족을 해주세요. 왜냐면 이런 거는 힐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육이를 반려식물로 키우는 거기 때문에 정성이잖아요. 하나의 복토도 정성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아이들이 또 예쁜 옷을 입으면은 또 사람도 더 예쁘게 보이듯이 다육이들도 예쁜 옷을 입으면은 예뻐 보이잖아요. 물론 화분도 마찬가지고 복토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배양토나 배수층 이런 것도 각자 나름대로 다 선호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제 해라 마라 이렇게 강요하진 않습니다. 좋으면 이제 사용해 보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사용 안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줄라이나 이 아이를 식재를 해봤답니다. 이게 가격이 얼마였는지 모르겠어요. 인천 다육은 가격이 싸니까, 저렴하니까 그닥 부담은 되지 않는 가격이니까 이렇게 데려왔는데, 이게 이 아이가 한 아이가 더 있었는데 마저 데려올 걸 그랬나 봐요. 왜냐면은 이거보다 이제 조금 입구가 넓은 농분에 심어주면은 훨씬 더 예쁠 뻔 했어요. 이렇게 해서 식재가 됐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가 레드킹이라는 아이인데, 레드킹에보니, 블랙킹은 제가 키워봤지만은 레드킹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를 데려왔는데 한번 식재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보시면은 한 8cm 정도 됩니다. 그 8cm 정도 되는데, 요거를 어떤 분에 심냐면은, 직사각형밖에 없는데 사각화분에 그냥 심어줄까요? 여기 잠깐만요. 화분 좀 찾아올게요. 여기에다가 이건 제가 만든 화분인데 좀 화분이 작더라도 여기에 심어주도록 할게요. 배수층을 많이 깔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식재를 해줄 건데요.
워낙 제가 크게 심지는 않으니까 여기다가 심었다가 나중에 화분이 너무 적다 싶으면 바꿔주도록 할게요. 어제는 베란다에서 화분을 3개나 엎어먹었지 뭐예요. 청소한다고. 그거 이제 다시 식재해가지고 또 쓸어 담고 청소 다시 하고 조금 그랬답니다. 조금 보면은 이제 자기 방법이 옳다고 너무 강조를 하다 보면은 그게 강조가 아니라 강요가 되는 수가 있어요. 강요가 되면 안 되잖아요. 이건 각자 자기가 나름 이제 키우는, 아무리 초보라도 키우는 방식이 있는 거고 또 느낌이 있는 건데, 한 상대방을 하는 방법도 존중을 해주면서 자기가 하는 방법도 존중을 받는 게 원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다른 분을 방법이 좋다라고 생각하면 따라 하는 거고, 따라쟁이가 되는 거고, 저한테 그닥 필요 없는 그런 방법 같으면은 그냥 아, 그런 방법도 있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이거는 레드킹 에보니 식재가 됐고요. 너무 까만 거에 해줬나요? 레드킹. 나중에 색감이 빨갛게 들면 예쁘겠죠 뭐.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봤답니다. 이렇게 식재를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호주핑크 이 아이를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예쁘죠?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도 보시면 호주핑크가 한 11.5cm 정도 되네요. 이쪽으로도 11.5cm. 사이즈도 좋아요. 이 아이는 여기다가 심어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만 중간 마사를 깔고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펄라이트 조금 깔고요. 그 다음에 호주핑크를 식재를 하겠습니다. 뿌리도 튼튼하고 사이즈도 괜찮고 색감도 적당히 예쁘게 들어왔고요. 이렇게 해서 화분은 앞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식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호주핑크 모양만 예쁜 쪽에 앞쪽인 거고요. 화분하고 호주핑크하고 어쩌다 보니까 색깔이 깔맞춤이 돼버렸네. 그냥 어쩔 수 없죠 뭐. 그냥 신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이사하면서 그 인터넷 선이 뭐가 잘못됐는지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그 AS를 신청해놨는데 너무 안 보이는 쪽으로 가 있었나? 이 자리에서 하면 카메라가 화면이 잘 안 보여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호주핑크하고 화분하고 색상이 밝으니까 여기 빨간색 화산석으로 복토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화산석 골라 쓰는 재미에 쏙 빠진 것 같아요. 이게 화산석을 해놓으면은 은근 성취도가 있어요.
그래서 화산석은 계속 복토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면 관수를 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그때 뭐 날아가면은 또 다시 복토를 해주죠 뭐. 예쁜 거에 비하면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흔들리진 않으니까 여기서 이름표를 꽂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핑크고요. 그냥 사장님이 써주신 그대로 이름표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창이나 이렇게 다육이를 심고 흔들리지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슈퍼킹을 심어줘야 되는데 여기다 조금 화분은 긴데 뭐 화분에 대해서 그닥 뭐 길고 짧고에 관심 없으니까 여기다 심어줄게요. 호주핑크. 이거는 밑에 물구멍은 있는데 수저통으로 사용했던 거예요. 슈퍼클론 이 아이는 인천다육 사장님께서 그 사은품으로 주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직 상처가 어제 뿌리 정리하면서 제가 상처를 낸 것 같은데 여기에 루톤가루를 발라주고 루톤가루를 발라준 다음에 내일이나 모레 그냥 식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상처가 있었습니다. 잎장에.
여기 이제 조금 더 말릴 동안 뒀다가 식재를 하겠습니다. 호주, 이거는 그 슈퍼클론이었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동운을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너무 크니까 여기에다가 식재를 할게요. 여기다가 깔았고요. 이 아이는 동운입니다. 그래서 마사토로 빼주고요. 아이가 조금 밝은 색이니까 붉은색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됐고요. 동운도 식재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네 아이를 심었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리고 지난번에 루밍 아이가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 그 창밭에다가 밭대기로 심어놨거든요. 요거는 요것도 제가 만든 화분인데요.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너무 애기기 때문에 약간 상토 쪽으로 심어줄게요. 상토가 조금 있는 쪽으로 해서 크기를 조금 키우는 걸로. 그래서 이거는 다부땡님 따라오길 잘한 것 같아요. 화산석 복토로 올리는 거. 마사로 했던 거보다 훨씬 예뻐요. 이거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구매 가능하신데, 화산석은 1.5kg에 4,000원이에요. 이거는 루밍은 명찰이 없네요. 나중에 써놓기로 하고. 네, 여기까지 식재를 했고요. 그 나머지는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이어지는 분갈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렇게 해서 5아이를 식재를 해보았답니다. 제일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루밍이고요. 물론 인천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렇게 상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롱분에 있는 아이는 줄라이나 목대가 아주 굉장히 늘어졌죠. 원래는 한 몸 군생이었는데 제가 뿌리 털면서 실수를 해가지고 부러뜨렸고요. 요 아이는 레드킹이라는 아이예요. 블랙킹이 아니고 레드킹입니다. 레드킹에보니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그 만든 화분에 식재를 해줬고요. 요거는 호주핑크. 화분은 뽀삐 화분 12종 세트 노란색에다가 심어줬고요. 요거는 동운입니다. 이렇게 해서 꼭지점에 이렇게 빨갛게 물들기 시작했죠. 이렇게 동운까지 이렇게 식재를 해보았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